얼마 전에 세상을 좀 떠들썩하게 한 해외 뉴스가 있었습니다. 일본의 어떤 식당에서 음식을 먹는데 쥐의 사체가 나온 거예요. 아주 유명한 식당인데 그 음식에서 죽은 쥐의 사체가 나오니까 발칵 뒤집어졌죠. 그래도 어떻게든지 뭐 해석을 해가지고 잘 수습을 해가지고 식당을 재개하였는데, 또 얼마 전에는 바퀴벌레가 <laughs> 큰 게 하나가 음식물에 빠져 있어서 이제 식당을 문 닫게 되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 아이들한테 그게 질문했어요. 얘들아, 정말 맛있는 음식이 있어. 정말 이 음식은 너무 맛있는 거야. 그런데 그 음식 그릇이 막 바퀴벌레, 이상한 더러운 것들이 많이 묻어있는 그릇이었어. <laughs> 그러면 너희들 그 음식 먹겠니? 맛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 맛은 똑같은데 그릇 자체가 좀 더러운 거야. 지저분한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이 절대 안 먹겠대요. 그러면 일회용 접시에, 그뭐 일회용 접시는 싸구려잖아. 근데 그 접시에 라면이 들어있어. 간단한 음식이 들어있어. 그럼 먹을 거니? 당연히 먹죠, 그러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야기를 하다가 그릇의 가치도 중요하겠죠. 금그릇이냐, 은그릇이냐, 뭐 질그릇이냐, 나무그릇이냐, 그 그릇의 재질도 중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위생이에요. 위생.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깨끗해야 되고, 두 번째, 주인이 사용하기 편한 그릇이 좋은 그릇이다. 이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음, 아무리 신앙의 그런 뭐 역사와 <laughs> 전통이라고 할까요? 나의 신앙의 깊이가 있고 신앙의 연륜도 있고 또 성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고 봉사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실 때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저도 이제 교육전도사를 구십사 년, 구십팔 년에 시작했으니까 언 이십칠 년이 됐더라고요. 전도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사역을 한 지가. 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와, 아빠 정말 오래됐네요. 뭐 이 얘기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깨끗한가, 내가 주님 보실 때에 정결한가. 근데 이 정결에 대한 생각을 할 때 내가 착하게 살아야지, 의롭게 살아야지, 거룩하게 살아야지, 아, 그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인을 깨끗하게 쓰실 때 하나님께서 너희들 깨끗하게 살아야 된다, 너희들 뭐 죄를 멀리해야 된다. 물론 이런 가르침도 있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레위기 팔 장에, 아니, 민수기 팔 장에 나오는 그 정결한 것은 바로 정결법, 다시 말해서 죄를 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가끔 일을 하시다 보면 어느 때는 막 온몸이 더러워지지 않습니까? 어? 온몸이 더러워졌기 때문에 집에 가면 무엇을 하실까요? 샤워를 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구석구석을 때로는 뭐 타올 같은 걸로 문지르면서 깨끗하게 씻고 나면 안 씻은 집에 있는 사람보다 더 깨끗해지는 것이죠. 비록 방금 전까지는 엄청 더러웠지만 잘만 씻으면 나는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깨끗하다라는 것은 죄를 안 짓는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죄를 씻는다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 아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말씀에는 레위인이에요. 레위인. 이 레위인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몇 가지 이제 규칙을 주시긴 하셨어요. 그러나 제사장들의 규칙보다는 훨씬 더 유합니다. 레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하시는 방법은 그들로 하여금 정결례를 거행하게 하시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씻으라는 거예요. 씻으라. 깨끗하게 살라. 그것은 결국 죄를 짓지 말라, 이것이 아니라 죄를 씻어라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음, 구별하다 그런 뜻이 몇 가지가 있는데 히브리어로 보면 먼저 힙딜이라는 말이 있어요. 힙딜. 이 힙딜이라는 말은 바로 뭐냐면 어, 따로 떼어놓다, 이렇게, 이렇게 나, 나누다라는 의미예요. 나누다. 죄송합니다. 나누다. 그리고 또 하나의 구별하다라는 뜻은 카도시라는 뜻이 있어요. 힙딜이라는 것은 나누다라는 의미고 카도시라는 것은 나눠진 것을 따로 보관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농사 지으신 분들 중에서 감자를 농사를 지을 때 감자를 수확할 때 어떻습니까? 다 이제 감자랑 흙을 이렇게 다 채취하죠. 뭐 돌멩이도 때로는 딸려올 것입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감자랑 흙을 이렇게 나눠놓죠. 샥샥 나눠가지고 이거는 뭐 버릴 것들, 이거는 썩은 것들, 이것은 뭐 상품이 아닌 것들, 어, 요즘에 뭐 양파 수확 많이 하는데 이거는 팥지들, 그냥 갈아엎을 것들, 그래서 석석석 이렇게 나눕니다. 그 나눈다라는 의미가 힙들입니다. 힙들. 그런데 그 감자가 이렇게 수확이 되어 있으면 그 수확한 감자 중에서 또 씨감자라고 하나요? 좋은 감자를 싹 살펴보고 쏙쏙 빼내죠. 그래서 따로 보관합니다. 그 따로 보관하다, 그것이 바로 카도시입니다. 카도시. 그러니까 성경에는 힙들이라는 단어도 구별하다 이렇게 쓰여 있고 카도시라는 단어도 구별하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힙들이라는 것은 그냥 뭉뚱그려 이렇게 나눠놓다, 나눠놓다 이렇게 나눠놓다라는 의미면 그 카도시라는 것은 나눈 것 중에서 하나를 이렇게 들어서 여기다 보관, 찍어서 보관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오늘 이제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레위인을 구별하다 할 때는 힙들일까요? 카도실까요? 힙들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힙들. 아, 레위인은 힙들로 쓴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을 주님께서 구별하여 따로 세우실 때는 카도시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의 삶이라는 것은 아주 어려운 삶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특별한 사람 중에서 특별한 사람이 레위인이 아니라 그냥 세상 가운데서 세상과 섞이지 않은 정도, 세상과 차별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어, 레위인의 삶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죄도 안 짓고, 뭐 세상 사람들처럼 뭐 말도 거칠게 안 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뭐 정말 그렇게 완전히 구별된 삶을 레위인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에 다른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구별점이 있다는 거, 구별점. 나눠졌다는 것입니다. 나눠졌다는 거. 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갑니다. 사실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보면 구십구 퍼센트는 동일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아침에 나가면 열심히 또 어, 일을 해야 되고, 또 힘들면 또 한숨도 나오고 스트레스도 받고, 때로는 짜증도 나오고, 때로는 원망도 나오고, 때로는 막 집에 와서 쉬고 싶고 누구 욕도 하고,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다 대부분 비슷할 것입니다. 그러나 일 퍼센트가 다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는 크리스찬이다. 우리는 믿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항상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잘못한 후에 우리는 씻죠. 씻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오늘 불평하였네요. 제가 오늘 원망하였네요. 주님, 제가 오늘 세상 사람들과 하나도 틀림없이 똑같이 살았네요 하는 어떤 자아에 대한 그런 성찰, 자아에 대한 반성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 반면에 또 이제 카도시로 구별되는 제사장들이라든지 대제사장들은 그 가운데서 더 성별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겠죠. 그렇게는 못 산다 할지라도 우리는 얼마든지 이 레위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레위인의 예식 또한 아주 간단했어요. 제사장들은 뭐 여기 귓부리에도 피를 바르고 엄지손가락에도 피를 바르고 뭐 발에도 피를 바르고 의복도 갖춰 입어야 되고 하여튼 복잡한 의식을 치렀는데 제사장들은요. 근데 레위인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레위인들은 옷도 안 입습니다. 평상복입니다. 평상복. 그리고 뭐 피를 뿌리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단지 제사를 지내림을 통하여 정결례라는 것은 속죄제, 회개의 제사 아니겠습니까? 회개의 제사를 통하여 자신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그런 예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다라는 것, 그것은 뭐 성별된 삶을 살 수도 있지만 이 성별의 차원까지는 아니어도 내가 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그런 삶으로 우리는 되새길 수 있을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봉사하는 것이 왜 중요했던가? 레위인의 노동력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레위인들이 뭐 힘들게 일을 하기 때문에, 그들이 위험한 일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그들은 레위인의 택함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단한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대단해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아요. 야, 가서 뭐 시간 낭비 아니냐. 뭐 찬양 뭐 삼 분 할 거 뭐 하러 뭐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연습하고 그 뭐 유월 삼일인가 팔일인가 그때 뭐 씨비에스 하는 거 매주마다 모이잖아요. 그냥 아는 곡 편한 곡 하나 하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연습하느냐. 우리 거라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는다면 뭐 요즘에 일 분이면 밥 되는 거 많지 않습니까? 컵밥이라는 것도 있고 뭐 컵라면이라는 것도 있고 편의점 가면 전자레인지 슉 돌리면 나오는 밥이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한 끼 식사를 때우는 데 가능할 수 있어도 귀한 손님이 오실 때 그럴 수가 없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우리의 정성이라는 것이 중요해요. 어제 대방문에 이렇게 여정이 있었는데요. 어, 뭐 간단하게 음료를 이렇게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어떤 분은 또 뭐 생강차를 끓이시기도 하고 뭐 생강차나 음료수나 큰 차이는 없겠지만 정성이 들어가고 마음이 들어간 그러한 부분들이 딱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우리의 마음속에 정성이라는 것이 들어갈 때 이 정성이라는 것은 나의 시간이 들어가는 것이고 나의 마음이 들어가는 것이고 또 나의 물질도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시간이 바쁘거나 또 물질이 없거나 괜찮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이 담겨졌을 때에 하나님은 그 우리들의 아름다운 섬김과 수고를 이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아무튼 말씀드렸지만 레위인은 드러나는 직업은 아니었어요. 제사장을 도와야 되고, 그쵸? 그리고 또 회중들을 도와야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애매한 상황입니다. 높아지려면 확 높아지고 낮아지려면 편하게 살면 되는데 레위인들은 그것이 아니라 성소에서 제사장들의 일을 도와주는 보조의 역할, 그리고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에 도와주는 보조의 역할, 그리고 성막을 이동할 때에 짐을 부리고 짐을 뭐 어깨에도 메고 또 수레에도 싣고 이동하는 아주 고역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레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들의 사역을 보면 드러나는 사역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뭐 정말 보조. <laughs> 이 보조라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좋지 않잖아요. 내가 뭔가 주도적으로 일을 쫙 할 때에 빛이 나고 영광이 날 텐데 요즘 사람들 말로 따지면 이인자, 드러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소유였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의 옳자, 옳다 인정함을 하는 그런 거룩한 사람들로 주님께서 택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레위인입니다. 여러분 다 레위인이십니다. 어떤 사람은 레위인 가운데 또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레위인의 삶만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께 옳다 인정함을 받을 터인데 하나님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사용하시기 편한 그릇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저를 금그릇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은그릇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그릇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그거는 우리의 욕심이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 깨끗한 그릇으로 어, 죄에 오염되지 않도록, 혹 죄가 우리 가운데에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빨리 씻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성령의 능력으로 씻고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 부음을 통하여 코팅이 되고 그러한 거룩한 삶이 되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